안녕하세요. 2025년 12월 22일 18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오늘 주요 경제 이슈 15가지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디지털자산기본법 정부안, 연말 연초 제출, 민주당, 1월 중 쟁점 정리해 법제화. 두 번째 뉴스입니다. 개인사업자 빚 연체, 코로나 때 2배. 세 번째 뉴스입니다. 포토, 삼성 기흥캠퍼스 클린룸 찾은 이재용 회장. 네 번째 뉴스입니다. 고개 든 행동주의, 팰리서, LG화학 주주결집 나설 것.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. 4대 그룹 총수, 내달 초 중국 간다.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. 사업재편 첫 단추 꿴 16개 석화 기업, 내년 1분기 최종안 제출 마무리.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. 삼성전자, 하반기 성과급 확정, 반도체 최대 100%, 스마트폰 75%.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. 로체시스템즈, 32억 원 규모 자사주 처분 결정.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. SK 대한항공도 입주, 부천대장, 제2마곡으로 뜬다. 열 번째 뉴스입니다. 한미반도체 HBM 용 TC 본더 글로벌 점유율 71% 절대강자. 11번째 뉴스입니다. 김정관, 석화재편 첫 단추 잘 끼워, 내년 종합대책 마련. 12번째 뉴스입니다. LG, 기존 성공방식 뛰어넘는 혁신 필요. 13번째 뉴스입니다. 효성 중, 0 1200억 초고압변압기 수주. 14번째 뉴스입니다. SK경제연수장의 82년생 증권사 연구원. 15번째 뉴스입니다. 7조 규모 K구축함, 경쟁입찰 2년 사업표류 끝에 최종 결론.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